안녕하세요. 놀아놀아맨날놀아 노라도일입니다. 오늘은 겨울곤충 채집을 위해서 이제 또 참나무 숲에 왔어요. 여기서 이제 그 오늘은 손도끼를 가지고 참나무를 쪼개면서 나무 안에 사슴벌레 유충이나 사슴벌레들이 있는지 찾아볼 거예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한번 찾아볼게요. 네, 옆에 있는 나무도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옆에 나무를 으짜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 보자. 오, 여기 이렇게 하얀 것들이 있는데 이게 그 균사 같아요. 균사. 나뭇잎 쪽으로 해가지고 그 곰팡이 균들이 이렇게 하얗게 있어서 장수풍뎅이 이제 나 사슴벌레 먹이가 될 수 있대요. 그래서 아마 여기 안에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살짝 열어볼게요.
음. 이 나무를 얇아봤어요. 오!
우와! 사슴벌레 유충이 발견됐습니다.
발견됐어요.
와, 한번 꺼내볼래요?
근데,
음,
음, 그거.
음.
우와.
우와, 보여줘. 우와, 이렇게 사슴벌레 유충을 찾았어요. 지금 자고 있고 부동액이 있는 모습입니다.
음.
네, 여기 지금 어, 그 유충이 나와서 아마 성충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좀 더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 펑펑펑펑 쪼개고 이제 열어보도록 할게요. 짜자자잔. 오!
오!
성충! 성충!
저도, 저도, 저도.
성충이다!
우와!
우와! 되게 작은 사슴벌레 성충이 나타났어요. 봐봐. 보여줘.
우와!
와, 손에다가 올려볼래? 손에다가? 와, 진짜 작은 사슴벌레 성충이 나타났어요. 되게 작다. 이거는 넓적사슴벌레 같이 생겼다. 그치? 음.
근데 손에 잡고 싶어.
수컷이에요. 어, 또 여기다가 넣어줘.
근데 이거 바늘로 잡고 있어.
네, 오늘 곤충, 겨울 곤충 채집 어떻습니까?
근데 이따가 또 하고 싶어.
알겠어. 지금 보여줘 한번.
채집은 아니고 또 관찰하고 체험도 하고.
응. 알겠어. 관찰하고 체험하는 것도 이따가 할게요. 오늘 곤충 잡은 거 뭐뭐 잡았어요? 뭐뭐 채집했어요?
음, 유충이나 사슴벌레.
유충이랑 사슴벌레. 오늘 겨울 곤충 채집
성공!
대성공!
놀아 맨날 놀아 노라도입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 사슴벌레의 수컷.
네. 음, 음, 네. 음, 어, 유충이나 작은 유, 음,
아, 유충이 이나 큰 유충이 있는 소개 먼저 할게요.
음, 음, 음,
네, 사슴벌레 수컷.
네.
어, 아직 어떤 사슴벌레인지 모르겠지만 아는 사람은 댓글로 남겨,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년이라서 삼 년이라서 아직 얘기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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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애벌레는 나무를 갉아먹기 때문에 물리면 음,
아니, 아니, 제 장수풍뎅이 애벌레 아니거든요. 사슴벌레 애벌레야. 아, 꽝을 세게 만들지 마. 그럼 얘가 힘들어. 그러면 보기만 하자. 고. 네. 사슴벌레 수컷.
음, 다, 사슴벌레 요즘 음, 음, 네.
음, 음, 얘가 음,
얘가 몇, 어, 며칠 지났지?
걔는 삼령 같아, 삼령.
삼 년,
삼 년? 이 년 같은데?
이령 같아?
얘가 일 년이고,
걔는 일령, 진짜 걔는 진짜 완전 애기 일령.
응.
얘는
얘는 진짜 조그만한 일령.
음, 일 년 아니고
얘는 이제 삼령. 이령인가 삼령 같아. 이번에 잡은 사슴벌레입니다.
이거는 다른
넓적 사슴벌레 같이 생겼어요. 굉장히 큰 턱을 가지고 있어요.
딱지날개가 없으면 넓적
음.
얘란지 모르는데 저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다음 시간에 사무라 안녕!